안녕하십니까. KGM자동차 김동인 오토매니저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에 우리 동인천 대리점이 본사 정책에 의거해서 연수구에 있는 연수 대리점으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더 경쟁력 있는 우위를 확보하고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감동으로 갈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는 연수 대리점이 되겠습니다. 잠깐 우리 연수 대리점 실내 전시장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연수 대리점 실내 전시장 모습은 이런 느낌의 전시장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요즘 핫한, 우리 KGM에서 가장 핫한 바로 이 친구 토레스 하이브리드 소식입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저희 연수 대리점에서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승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승 차량의 스펙은 T7 등급에 추가 옵션은 외관에서 확인할 수 있는 3D around view 기능과 그리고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smart power tailgate가 추가로 장착된 시승 차량입니다. 지금 출고하셔서 차량 운행하신 고객님들의 의견을 반영해 보면 승차감이 훨씬 더 기존의 우리 토레스 차량들보다 승차감이 훨씬 더 좋아졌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가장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장 좋게 평가해 주고 있는 것은 연비입니다. 연비. 물론 타사 차량들도 연비 좋습니다. 연비 좋은데 기대보다 우리 토레스 하이브리드의 연비와 상품성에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토레스 하이브리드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승을 꼭 해보시면서 차량 선택을 하시기를 조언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동차를 선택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내가 차량을 시승해보고, 시승하면서 많은 것을 느껴보고 경험이 생겼을 때 좀 더 차량 선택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들 하십니다. 우리 연수 대리점에 이렇게 토레스 하이브리드 시승 차량이 확보되어 있으니 차량 시승도 많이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우리 KGM자동차 토레스 하이브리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